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운명입니다. 네, 오늘 너무 신기한 거 한번 심어볼 거예요. 왜 신기하냐면요, 여러분의 생각을 깨게 될 거예요. <laughs> 이거, 요거, 요거, 이거, 이거 뭘까요? 이거 빨리 맞춰보세요. 자, 이거 뭘까요? 자, 제가 퀴즈 또 낼까요? 자, 일 번. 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둥근잎 비치 후리데. 자, 이 번. 자, 이 번. 그냥 비치 후리데. 삼 번. 에스메랄다. 네, 사 번까지 있어요, 보기가. 자, 사 번. 트와일라잇. 네, 맞습니다. 안 들어본 이름이 있죠? 네, 사 번 트와일라잇입니다. 어, 이 아이가요, 어떤 아이냐면, 이게 지금 생긴 거는 둥근잎 비치 후리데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얘네가 이제 우리 둥근잎 비치 후리데도 처음에는 이렇게 생겼다가 떼글떼글 다져지면서 여기가 잎장이 모여지면서 진짜 예쁜 꽃송이 같잖아요. 근데 이 아이도 그렇게 켜켜이 쌓이면서 진짜 예쁜 그 수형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이게 그 제가 또 이런 프릴류 너무 좋아하거든요. 알죠? 저 완전 프릴류하고 알라리, 우리 땡그리들 많은 거, 음, 거리대에 그런 아이들 많이 키우고 있잖아요. 이거를 또 예쁘게 또 달궈가지고 또 멋진 모습 보여드리려고 이거를 또 선택을 했답니다. 자, 트와일라잇이에요. 트와일라잇 너무 예쁜데, 어, 이번 주 그 짱짱이 다육마님 그 실방 열릴 거거든요. 그때 이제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찜 한번 해보세요. 너무 이뻐요. 제가 한번 예쁘게 식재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어디다 심을 거냐면 어떤 다육이든 너무 멋지게 소화하는 이 읍내분에다가 식재를 해볼 겁니다. 이 읍내분 입구 사이즈가 살짝 좁은데요. 이 아이 심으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가지고 네, 선택을 했습니다. 자, 흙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네. 자, 자, 우차차차. 어, 이거 사장님이 이번에, 어, 새로 담은 흙이어가지고 제가 이 흙을 바로 쓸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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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여기 못생긴 아이만 떼고, 자, 이것도 못생긴 아이 떼고, 자, 그대로, 그냥 그대로 앉혀 놓겠습니다. 그대로 앉혀 놓겠습니다. 어미, 아까브르. 아, 이거 쓸라 그랬는데 쓰레기통에 버려버렸어요. 나도 모르게 아까브르 해버렸네요. <laughs> 아, 정말 제가 생각 외로 깨는 부분이 있거든요. 우리 모모다육 사장님이 저보고 나, 저의 본 모습을 보여달래요, 유튜브에서. <laughs> 맨날 그 있잖아요. 그 뭐랄까요? 그 아닌 척하고 하지 말고 실수를 그대로 오픈하래요. 저 맨날 실수하면은 다시 찍거든요. <laughs> 근데 맨날 이렇게 제 본 모습을 보여주면은 어, 너무 좋겠다 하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게 바로 제 본 모습입니다. 완전 반전 여자예요. 반전 여자. 자, 아, 어, 어, 깔망, 깔망. 자, 요 사이즈가 맞을까요? 자, 이거 끝에 살짝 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살짝 잘라 보겠습니다. 살짝 잘라 보겠습니다. 자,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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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네. 자, 이렇게. 아이고. 자, 네, 거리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무겁지 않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무겁지 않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수영이 어떻게 해야 이쁜지 한번 봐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다섯 개, 지금 이거 분재하고 있어요. 딱 하는 짓이 둥근이 비치 후리대 같죠? 자, 이렇게 우선은 보기에는 다섯 개인데요. 애기들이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쬐깐하게 네 개가 또 나오고 있네요. 근데 걔네들 팍 묻어버릴 거예요. 자, 묻어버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 화면 나오나요? <laughs> 안 나오고 있었어. 자, 네 개인데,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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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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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요렇게, 요렇게, 겁나 이쁘게, 요렇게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아, 어떡해. 아가들 불쌍하다. 저희들 다 파묻히게 생겼어요. 어쩔 수 없지. 좀 더 튼튼하게 태어나거라. 튼튼하게 예뻐지거라. 자, 좀 더 키가 커가지고 나오거라. 네, 다 파묻어버렸어요. 자, 어떡해. 어, 찐녹색에다가 연녹색, 연두색의 이 다육이가 엄청 잘 어울려요. 어, 저는 이런 tone on tone, 이런 그 매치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약간 깔맞춤 있잖아요. 깔맞춤을 그렇게 표현한답니다. 자, 이렇게 음, 둥근잎하고 좀 색깔이 달라요. 왜냐면 둥근잎 같은 경우에는 그 주황빛으로 물이 들잖아요. 근데 얘는 살짝 핏빛도 좀 섞여 있네요. 그 물드는 모습이. 자, 너무 궁금하네요. 이게 너무 이쁘다고 사장님이 극찬을 하셨거든요. 그래갖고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데리고 오셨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이쁘니까 제가 먼저 키워볼게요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어머나, 어떡해. 너무 이쁜데? 살짝 삐뚤어졌나? 아니야, 괜찮아. 그래, 자연스러워. 응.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 못생긴 잎이 있으니까 이거 한번 떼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잎장 아랫잎을 떼는 거를, 오, 이게 또 조심해야 되는 게 세균이 타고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조심하셔야 돼요. 어, 여름에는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네, 근데 지금 너풀너풀 해가지고 제가 떼버렸어요. 근데 목대를 살짝 들어도 될 것 같은데, 자, 네, 이만큼 잡고,
아, 다육이 저기 다육이를 운명님들이라며. 화분이 아니고.
자, 음, 됐다. 예쁘다. 음. 자, 이렇게 마사를 묵직하게 또 얹어 보겠습니다. 자, 이래야지 물 줬을 때 흙이 튀지 않아요. 이제 모모토는 이제 흙이 좀 튀지는 않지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아이들을 파묻었기 때문에 또 조심조심. 됐다. 이제 통통. 어떡해, 겁나 이뻐. 큰일 났어요. 너무 이뻐가지고. 잠깐만요. 더럽죠? 빨리 보여드릴게요. 자, 영차. 자, 영차 완전 리얼이에요, 리얼. 제 있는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털털이. 자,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와, 세상에 햇빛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이쁘네요. 어떡하면 좋아. 지금 요거예요, 요거. 요렇게, 어, 연두색 찐초로 이렇게 화분 심어놨어요. 요거는요, 아이스크림이에요, 아이스크림. 자, 요거는 트와일라잇입니다. 트와일라잇. 어, 우리 영화 중에 드라큘라 막 그 피 빨아먹는 <laughs> 영화 트와일라잇 그거 아시나요? <laughs> 어, 색깔이 왠지 저것도 핏빛으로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예쁘다. 너무 예뻐요. 자, 뒤에 설탕공주 때문에 아이 수영이 잘 안 보이죠? 이거 한번 빼, 빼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심었습니다. 예쁩니다. 너무 예쁩니다. <laughs> 오늘 영상도, 어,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너무 예쁜 다육이 데리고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